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혹시 요즘 이런 고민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내가 모아둔 돈 어디에 넣어야 안전할까? 은행에 그냥 넣어둘까? 아니면 금을 사야 할까? 특히 은퇴하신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고민 중 하나가 바로 이겁니다. 금과 예금, 어느 쪽이 나에게 더 유리할까? 오늘은 제가 이 질문에 대해 아주 쉽게 그리고 실제로 도움이 되실 수 있게 차근차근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1. 은퇴 후 돈 관리 왜 중요할까? 은퇴 이후에는 월급이 더 이상 들어오지 않죠. 국민연금이나 퇴직연금, 그리고 저축해둔 돈으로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돈을 어디에 어떻게 넣어두느냐가 정말 중요합니다. 잘못하면 물가 오르는 속도를 못 따라가서 생활이 어려워질 수 있고 반대로 현명하게 굴리면 여유 있는 노후를 보낼 수 있어요. 2. 예금의 장점과 단점. 먼저 예금부터 볼까요? 예금은 우리가 제일 익숙한 방법입니다. 은행에 돈 넣어두고 이자 받는 거죠. 장점. 안정적이다. 은행 예금은 원금이 보장됩니다. 혹시 은행이 망하면? 예금자 보호제도로 5천만 원까지는 국가에서 보장해줍니다. 편리하다. 필요할 때 언제든 찾아 쓸 수 있죠. 예상 가능하다. 이자가 얼마 나올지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단점. 이자가 낮다. 요즘 금리가 조금 오르긴 했지만 여전히 연 34% 수준입니다. 물가가 45% 오르면 사실상 손해예요. 돈이 불어나지 않는다. 그냥 안전하게 보관하는 수준입니다. 세금이 있다. 이자 소득세가 붙으니 실제 수익은 더 줄어듭니다. 정리하면 예금은 안정성은 최고지만 수익성은 낮다. 3. 금의 장점과 단점. 이제 금골드를 볼까요? 금은 예전부터 영원한 안전자산이라고 불립니다. 장점. 물가 방어에 강하다. 물가가 오르면 금값도 같이 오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위기 때 강하다. 전쟁, 금융위기 같은 불안한 상황이 오면 금값이 뛰는 경우가 많습니다. 보관이 쉽다. 요즘은 실물 금뿐 아니라 금 통장, 금 ETF 등으로 쉽게 투자할 수 있습니다. 단점. 이자가 없다. 금은 보관만 하는 자산이라 이자가 안 붙습니다. 가격 변동이 있다. 단기간에는 금값이 오르락 내리락 할 수 있습니다. 세금. 실물 금을 사고 팔면 세금이 붙기도 합니다. 정리하면 금은 물가와 위기 대응에는 강하지만 안정적인 현금 흐름은 없다. 4. 금 vs 예금 상황별 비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금과 예금 어느 쪽이 유리할까? 비교해 봅시다. 안정성. 예금 원금 보장 최고. 금 원금 보장은 없지만 장기적으로 가치는 잘 지켜짐. 단기 안정성은 예금 승. 수익성.
예금 연 34% 정도. 금 장기적으로 연평균 68% 상승률. 장기 수익성은 금이 더 낫습니다. 현금 흐름. 예금 매달 이자 발생 생활비 보탬. 금 이자가 없음 생활비에 직접 쓸 수 없음. 생활비 목적이면 예금이 더 좋습니다. 물가 방어. 예금 물가가 오르면 손해. 금 물가가 오르면 같이 올라감. 인플레이션 상황에는 금이 더 유리합니다. 5. 은퇴자에게 맞는 전략은? 여러분, 그럼 결론이 뭘까요? 금이냐 예금이냐 하나만 고르는 게 답이 아닙니다. 정답은 바로 분산 투자입니다. 생활 비용은 예금에 두고 자산 가치는 금으로 지키는 겁니다. 예를 들어 1,000만 원이 있다면 700만 원은 은행 예금, 300만 원은 금으로 나눠두는 식이죠. 이렇게 하면 생활비는 안정적으로 나오고 물가가 올라서 돈 가치가 떨어질 때도 금이 방어해줍니다. 6. 실제 사례. 제가 아는 60대 부부가 있습니다. 처음엔 모든 돈을 은행에 넣어두셨는데 물가가 오르니 생활이 점점 빠듯해졌습니다. 그래서 일부를 금으로 바꾸셨는데 마침 금값이 올라서 큰 도움이 됐어요. 반대로 어떤 분은 전 재산을 금으로만 들고 계셨는데 막상 생활비가 필요할 땐 매번 금을 팔아야 해서 불편했다고 하시더군요. 이 두 사례가 말해주는 건 뭘까요? 바로 예금과 금을 적절히 섞는 게 가장 현명하다는 겁니다. 7. 생활 속 팁. 금은 짧게 보기보다 5년, 10년 장기 보유가 유리합니다. 예금은 생활비 계좌와 비상금 계좌를 따로 두세요. 금을 실물로 살 땐 반드시 정품 인증된 곳에서 구입하세요. 금통장, 금 ETF 같은 금융상품도 활용해보세요. 8. 오늘의 핵심 정리. 예금 안정적, 생활비 보탬, 하지만 수익성 낮음. 금물가 방어, 장기 수익성, 하지만 이자 없음. 결론 예금, 금 분산 투자가 정답. 마무리 인사. 여러분, 노후 자산관리에서 중요한 건 안정과 가치 보존입니다. 예금은 생활비를 지켜주고 금은 내 자산 가치를 지켜줍니다. 두 가지를 적절히 섞는 지혜가 필요하겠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앞으로도 여러분의 노후를 든든하게 지켜줄 꿀팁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시고 마음도 든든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안녕히 계세요.